네 점의 좌표가 나와 있고 이 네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하는 것이 목표인데 일 번의 과정을 거쳐서 구하려고 하나 봐요. 점 B와 대각선 에이씨 사이의 거리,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이용하면 되는데 직선의 방정식은 일반형, 점이 있고 그 거리를 구하려고 하면 공식이 x계수와 y계수의 제곱의 합의 루트, 이 점을 직선에 대입한 것의 절대값, 점 B는 일 콤마 사로 나와 있고요. 직선 에이씨의 방정식을 몰라요. 우선 직선 에이씨의 방정식을 구해야겠네요. 두 점을 할 때 직선의 방정식, 우선 A점과 C점을 지나는 기울기부터 찾아야 되죠. 기울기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A점에서 C점을 뺄게요. 이에서 마이너스 일 빼니까 삼, 삼에서 일 빼니까 이, 기울기는 삼분의 이. 직선의 방정식은 y는 기울기 x점 빼고 y점 더하고, 이대로 해보면요. y는 삼분의 이, x, 음, c점을 지나는 점으로 할게요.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일반형이 필요하니까 양변에 삼을 곱하죠. 삼와이는 이 괄호 x 플러스 일, 조심해야 되죠. 양변에 똑같이 삼을 곱하니까 모든 항에 삼이 곱해져요. 여기는 삼이 돼야 돼요. 그리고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일반형으로 정리를 해요. 자, 직선 에이씨가 완성되었어요. 이 직선 에이씨와 점 B 사이의 거리, 직선의 방식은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오는 영이고 점 B는 일 콤마 사. 둘 사이의 거리 공식은 루트 x계수 이의 제곱, y계수 마이너스 삼의 제곱의 루트, 절대값 일 콤마 사를 대입, 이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오의 절대값, 루트 십삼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오는 오.
일 번 점과 직선 사이 거리는 유리화하면 십삼분의 오 루트 십삼이고요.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의 두 배가 되죠. 평행사변형은 대각선을 그었을 때 두 삼각형이 합동이니까요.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의 두 배로 구해야지. 밑변을 에이씨로 잡고 높이는 일 번에서 계산한 값으로 하고요. 곱하기 이분의 일에 두 배니까 이분의 일은 하지 않아도 되죠. 그럼 에이씨 길이가 필요하네요. A점과 C점 두 점 사이의 거리예요. 에이씨 길이는 점과 점 사이 거리 X끼리 빼서 제곱 삼의 제곱, Y끼리 빼서 제곱 이의 제곱 루트 십삼. 이제 계산하면 루트 십삼에 곱하기 계산이 편하려면 유리화하기 전인 예, 루트 십삼분의 오를 이용할게요. 루트 십삼분의 오. 약분하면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오.